앉아서 안전 편안하게 스스로 우리 친구들 서울교통 통해서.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대화, 대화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대화, 대화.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Thank you.
前方到站是
대화, 대화 기대기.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대화, 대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 왼쪽입니다.
왼쪽입니다.
내리시기 전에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